안녕하세요. 퉁퉁코딩입니다. 여러분은 스마트폰을 어떻게 활용하시나요? 유튜브나 넷플릭스로 영상을 보기도 하고 음악을 듣거나 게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스마트폰 덕분에 우리는 IT 서비스가 전혀 낯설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2018년 인터브랜드에서 발표한 전세계 기업 브랜드 순위입니다. 상위권에 위치한 대부분의 기업은 IT 기업입니다. 이 추세는 쉽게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IT 기업은 빅데이터와 머신러닝 기술을 바탕으로 금융, 음악, 미디어, 자동차 등 모든 분야를 점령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US 뉴스에서는 매년 급여, 고용, 성장, 워라밸 등을 고려하여 100개의 최고 직업을 발표하는데 2019년 최고의 직업은 소프트웨어 개발자였습니다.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현재 여러분의 전공이나 직업에 관계없이 IT 지식은 필수가 될 것입니다. 이미 IT 지식을 가진 사람은 그렇지 못한 사람에 비해 할 수 있는 일이 훨씬 많고 앞으로 더욱 그 차이가 커질 것입니다. 혹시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어떤 전공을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전공별 공급 수요 전망입니다. 저는 경영대에서 재무를 전공하고 사회대에서 경제를 부전공하였습니다. 대학원에서는 경영정보학 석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 대기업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입사한 지 1년 6개월 정도 된 신입 서버 개발자입니다. 흔히 말하는 비전공 개발자입니다. 대기업에서 일하면서 제가 알게 된 건 정말 많은 직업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공에 상관없이 교과서에서 공부하는 모든 챕터 하나하나가 모두 직업입니다. IT에 관심 있는 누구라도 현재 전공에 상관없이 IT 지식만 추가로 가질 수 있다면 IT 기업에서 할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들을 다룰 것입니다. 첫 번째, IT 기업의 주 업무인 소프트웨어 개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밖에도 IT 기업에서 중요한 서비스 기획, 플랫폼, 광고 등에 관한 이야기를 다룰 것입니다. IT 기업이 하는 일에 대해 알았으면 어떤 사람이 필요한지 알 수 있겠죠? 두 번째는 IT 기업이 원하는 인재에게 필요한 역량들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어떤 인재가 필요한지 알았으면 어떤 공부들을 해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제가 처음 준비하고 있는 개발 관련 이야기는 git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앞으로 제가 공부하며 얻은 많은 노하우들을 공유하려 합니다. 네 번째는 면접입니다. 자신의 지식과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것 또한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는 입사 전은 물론 지금도 모의 면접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얻은 것들 역시 공유하려 합니다. 제 채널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저와 나눌 이야기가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